Coming back. 아빠 눌렀어?
음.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왜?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아기니, 아기니.
한
명 목소리밖에 없네. 이거 한 명 어디 갔어 이거?
명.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바른 습관, 예절, 나쁜 어린이 학교. 리더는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변을 배려하고 예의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리더는 아무 말이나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상황과 기분을 이해하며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여기 나쁜 어린이로 유명한 치코가 있어요. 치코가 어떻게 멋진 리더가 되는지 지켜보세요. 한국 영 리더십 센터. 어떤 마을에 치코라는 아이가 있었어. 치코는 청개구리처럼 말을 안 들었지. 어른에게 인사하라고 하면 딴 데만 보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면 골려먹기 일쑤였거든. 이런 치코를 보고 어른들은 혀를 차며 말했어. 치코랑 놀지 마라. 나쁜 버릇 배울라. 치코의 부모님은 걱정하며 말했어. 치코야, 착한 아이가 되어야지. 나쁜 아이가 되는 게 좋아? 그래도 치코는 심통만 냈지. 난 나쁜 아이가 좋아. 후유. 부모님은 한숨을 쉬면서 방으로 들어갔어. 바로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어. 똑똑. 누구세요? 문 밖에는 웬 어릿광대가 초대장을 들고 서 있었어. 치코님, 안녕하세요. 전 나쁜 어린이 학교에서 왔답니다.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 나쁜 어린이 학교에서는 온 세상의 나쁜 어린이들을 모두 알고 있어요. 특히 치코님은 우리 학교에서 일 등감이거든요. 세상에, 일 등이라니. 치코는 어깨가 으쓱해졌어. 좋아, 날 데려다 줘.
치코가 어릿광대의 손을 잡자 치코는 나쁜 어린이 학교로 휙 날아갔어. 처마 밑에는 다람, 박쥐들이 대롱대롱, 낡은 벽에는 벌레들이 우글우글. 아이들은 새까만 교복을 입은 데다 머리카락은 빨강, 노랑, 파랑. 우와, 진짜 못돼 보인다. 땡땡땡. 첫 번째 수업은 절대로 인사 안 하기야. 치코는 해골 선생님에게 잘 보이고 싶었어. 일 등을 할 수 있다잖아. 치코는 자리에서 일어나 꾸벅 인사를 했어. 안녕하세요. 그러자 해골 선생님이 펄펄 뛰는 거야. 아무한테도 먼저 인사하지 말고 누가 인사를 해도 받으면 안 돼. 넌 착해서 안 되겠다. 손 들고 벌서. 땡땡땡. 두 번째 수업은 무조건 반말하기야. 마녀 선생님이 말했어. 말을 할 때는 무조건 반말을 써. 어른에게도 반말을 하고, 알았지? 아이들이 큰 소리로 대답했어. 알았어! 그런데 치코 혼자 네. 마녀 선생님이 삐죽한 눈을 더욱 삐죽이며 넌 착해서 안 되겠다. 손 들고 벌서. 땡땡땡. 세 번째 수업은 지저분하게 밥 먹기야. 유령 선생님이 말했어. 밥을 먹을 때는 쩝쩝 소리를 내고 꼭 들이마고 질질 흘려라. 그런데 유령, 유령 선생님이 먹는 게 어찌나 지저분해 보이는지 치코는 자기도 모르게 얼굴을 찡그리고 말았어. 물론 또 벌을 섰지. 치코는 벌만 서느라 팔이 너무 아팠어. 마지막 수업은 진짜 못되기, 못되게 굴기야. 괴물 선생님이 눈들을 느리느리 끔뻑거리며 말했지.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은 쓰면 혼난다. 다른 아이에게 양보하면 절대 안 돼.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진 치코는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 안 돼요! 그건 나쁜 짓이에요! 안 돼! 치코는 벌떡 일어났어. 둘레, 둘레둘레 주변을 둘러보니 그곳은 치코의 방이었지. 모두 꿈이었어. 나쁜 어린이 학교에서 가르친 건 바로 내 모습이었어. 내가 그런 아이였다니. 너무 끔찍해.
다음 날 아침, 치코는 엄마 아빠를 보자마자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고 인사를 했어. 엄마 아빠의 눈이 휘둥그레졌지. 치코는 깨끗하고 얌전하게 밥을 먹고 또 인사를 했어. 잘 먹었습니다. 치, 치코는 친구들과 놀 때도 어머, 미안해. 고마워, 친구야. 네가 먼저 해도 괜찮아. 치코는 어른들을 만날 때도 안녕하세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했지. 치코네 마을은 치코를 칭찬하는 소리로 가득 찼어. 너도 치코한테 좀 배우렴. 치코만큼만 해라. 착한 아이, 치코랑 놀아라. 엄마, 아빠, 난 이 다음에 어른이 되면 좋은 어린이 학교를 만들 거예요. 이야기 속 리더십. 나쁜 어린이의 놀라운 변신. 이 책은 못되고 버릇없는 치코가 나쁜 어린이 학교의 수업을 통해서 자신의 버릇없는 행동을 반성하고 예의 바른 아이가 된다는 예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치코는 청개구리처럼 말을 안 듣는 아이였어요. 마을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치코와 어울리지 말라고 했고 부모님은 그런 치코를 걱정했지만 여전히 치코는 말을 듣지 않았어요. 어느 날 파란 코, 파란 옷에 괴상한 어릿광대가 치코의 집에 찾아왔어요. 어릿광대는 치코에게 나쁜 어린이 학교에 가면 일 등을 할 수 있을 거라면서 함께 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나쁜 어린이 학교에 간 치코는 일 등이 되기는커녕 벌만 섰어요. 인사를 하지 말라는데 인사를 해서 벌을 서고 반말을 하라는데 존댓말을 해서 또 벌을 섰지요. 치코는 나쁜 어린이 학교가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더럽고 지저분하게 먹는 유령 선생님을 볼 때는 인상이 저절로 찡그려졌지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진 치코는 자리에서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안 돼요. 그건 나쁜 짓이에요. 하고 말이에요. 꿈에서 깨어난 치코는 나쁜 어린이 학교에서 가르쳤던 것이 모두 자신의 모습임을 깨달았어요. 치코를 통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예절과 바른 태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책 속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다음 질문들에 차례차례 답해보세요. 종이 위에 글로 써보아도 좋습니다. 치코는 어떤 아이였나요? 치코가 한 나쁜 행동은 무엇인가요? 나쁜 어린이 학교에 간 치코는 왜 계속해서 벌을 섰나요? 꿈을 꾸고 난 치코는 무엇을 깨달았나요? 그리고 어떻게 변했나요? 다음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로 써서 표현해 보세요. 좋은 어린이 학교를 만든 치코는 이 학교가 얼마나 좋은지 광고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치코가 되어 광고지를 만들어 보세요. 리더십 속 예절. 동방예의지국에 사는 우리들. 예절이란 상대방에 대한 존경을 나타내는 말이나 행동을 갖추는 것을 말해요. 우리 민족은 오래전부터 예의 바른 민족으로 널리 알려져 왔어요. 특히 어른을 공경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이 커서 다른 나라들로부터 칭찬을 받아왔지요. 우리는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리는 우리 민족의 예절과 전통을 앞으로도 잘 지켜나가야겠어요. 예절은 자신을 낮추는 것. 세상의 많은 리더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예의 바름이에요. 예의 바름과 리더의 자질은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예의 바른 태도를 보이고 예절을 잘 지킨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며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자세예요. 우리는 누구나 존중을 받으면 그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지요. 그러면서 예의를 갖춘 사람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요. 리더는 예절을 통해 자신을 낮추며 상대를 기쁘게 한답니다. 예절을 지키자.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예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예절은 인사를 잘하는 것이에요. 인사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시작하는 첫걸음이에요. 만나는 사람의 나이나 상황에 맞추어 적절한 행동과 인사를 건네야 하는데 이때 존댓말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한 예절이에요. 그 밖에 식사 예절, 전화 예절, 친구 집을 방문했을 때의 예절 등이 있는데 이것들을 잘 지켜서 어디에서든 환영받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리더십 속 리더십 실천해보기. 나의 예절 성적표. 예절이라는 과목이 있다면 여러분의 예절 점수는 몇 점이나 될까요? 부모님과 함께 각 항목에 해당하는 행동에는 무엇이 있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 다음 여러분은 십 점 만점 중 몇 점인지를 쓰고 각 항목의 점수를 모두 합쳐 몇 점이 나왔는지 성적표를 만들어 보세요. 노인에 대한 예절 지키기, 부모님께 예절 지키기, 식사 예절 지키기, 전화 예절 지키기, 이웃 간의 예절 지키기, 가족 간의 예절 지키기, 예의 바르게 옷 입기, 친구와의 예절 지키기, 선생님께 예절 지키기, 공공장소에서의 예절 지키기. 바른 습관, 유머, 진진씨와 깔깔씨. 진지하지 못한 친구들은 도움이 안 된다고요? 여기 유머가 풍부한 깔깔씨를 보세요. 유머는 리더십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자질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하면서도 문제가 생기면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고민하고 해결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진정한 리더랍니다. 한국 영 리더십 센터. 펭귄 마을에 진진씨라는 펭귄이 살았어요. 마을에 무슨 일이 생기면 펭귄들은 모두 진진씨를 찾아가 의논했지요. 진진씨는 언제나 진지한 얼굴로 진지하게 말했어요. 그러면 마을 펭귄들은 모두 감탄을 했지요. 이야, 어쩌면 그리 생각이 깊으신지. 그러던 어느 날, 진진씨네 이웃집에 한 펭귄이 이사를 왔어요. 안녕하세요. 난 깔깔씨라고 해요. 아저씨 수염이 깔깔해요. 깔깔 잘 웃어서 깔깔이란다. 재미있는 이웃이 생겼네요. 며칠 뒤 진진씨의 아들이 얼음판에서 미끄러져 팔을 다치고 말았어요. 진진씨는 걱정이 이만저만 큰 게 아니었죠. 그때 깔깔씨가 문병을 왔어요. 음, 멋진 장갑인걸. 내 장갑은 어때? 하하하, 아저씨 고마워요. 많이 웃어야 빨리 낫는다, 빨리 낫는단다.
펭귄 마을은 무척 바빠졌어요. 물고기를 모아둘 창고를 짓기도 했거든요. 밤낮으로, 밤낮으로 일하느라, 일하느라 펭귄들은 모두 지쳤어요. 진진 씨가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 깔깔 씨는 어디서 갑자기 어디론가 가네요. 어, 누구지? 스르르 스르르 휘. 깔깔 씨 좀 봐. 으하하하하. 깔깔씨 덕분에 피곤이 풀, 풀렸어. 후휴. 요즘 갑자기 물고기가 많이 잡히지 않는데요. 그러면 창고도 쓸모 없어지게 되니 마을의 펭귄들은 한숨만 늘었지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펭귄들은 회의를 열기로 했어요. 아니, 이게 뭐야? 물고기 그림들이자, 물고기 그림들이야. 헤헤, 걱정들 말아요. 곧 물고기가 많이 잡힐 테니. 하하, 깔깔 씨발이 맞아요. 진진 씨는 화가 났어요. 깔깔씨, 물고기가 안 잡히는 건 큰 문제예요. 우리 펭귄들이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진진 씨의 말에 펭귄들은 웃음을 뚝 그치고 푹푹 한숨을 쉬기 시작했어요. 휴. 저, 이것 좀 보세요. 깔깔 씨는 한숨을 쉬는 펭귄들을 보더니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 바다사자가 밤에 몰래 나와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한꺼번에 잡아가는 모습이었어요. 진진 씨는 깜짝 놀라 눈이 동그래졌어요. 얼마 전에 밤낚시를 갔다가 이걸 봤어요. 좀 더 지켜보다가 말하려고 했는데 지금 얘기해야 될 것 같군요. 다음 날 다시 마을 회의가 열렸어요. 깔깔 씨는 어제와 다른 진지한 모습으로 이야기했죠. 당장 바다사자를 찾아갑시다. 아니요, 힘으로는 당하지 못해요. 방법을 찾아야 해요. 바다사자는 환한 달밤에 고기를 잡아요. 배는 북쪽 바위섬 사이에 두지요. 오늘 밤에 달이 뜰 거야. 작전 개시. 역시 밤에 물고기를 잡으려고 낮에 미리 잠을 자고 있군.
어서 배에 구멍을 내자. 그물도 여기저기 찢어두자. 통통통통. 어? 그물이 왜 이렇지? 으악! 배에 물이 들어와. 내 배, 배가 가라앉아 버렸어. 깔깔씨와 펭귄들이 바다사자 앞에 섰어요. 바다사자씨, 물고기를 그물로 마구 잡다 보면 언젠가는 바다사자씨가 먹을 물고기마저 모두 사라지고 말 거예요. 미안합니다. 내가 욕심을 부렸어요. 이제부터는 낚시로 먹을 만큼만 잡을게요. 펭귄들과 바다사자는 화해를 하고 물고기 창고도 함께 쓰기로 했지요. 전진 씨는 깔깔씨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깔깔씨, 물고기 창고에서 화낸 건 미안해요. 내가 당신을 잘못 생각했어요. 어떤 때라도 웃음을 잃지 않는 당신이 부러워요. 진진씨, 나도 당신이 부러워요. 진지하고 지혜로운 그 눈빛은 믿음을 주지요. 하하, 그럼 우리 서로에게 부러운 점을 배웁시다. 진진 씨와 깔깔 씨는 즐겁게 이야기꽃을 피웠어요. 그 뒤로 진진 씨와 깔깔 씨는 뭐든지 함께하는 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여보게, 진진이, 안경. 아니, 안녕도 아니고 안경이라니. 앗! 으하하, 깔깔이 자네는 아무도 못 말린다니까. 이야기 속 리더십. 깔깔깔 웃으면 행복이 찾아와요. 이 책은 너무나 진지해서 항상 웃지 않고 지내는 진진씨가 재미있는 생각으로 똘똘 뭉친 깔깔씨를 만나면서 조금씩 웃음의 중요성을 알게 된다는 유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진진씨는 늘 진지하고 생각이 깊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진진씨네 이웃집에 깔깔씨가 이사를 왔어요. 언제나 깔깔깔 잘 웃어서 깔깔씨라고 하네요. 깔깔씨는 팔을 다친 진진씨의 아들에게 재미난 장갑을 보여주며 웃으면 빨리 낫는다고 말했고, 물고기 창고를 만드느라 모두 지친 펭귄들에게 웃음을 선물해 피곤을 잊게 했어요. 하지만 진진씨는 진지하지 못한 깔깔씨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요. 얼마 뒤 펭귄들에게 걱정이 생겼어요. 물고기가 예전처럼 잡히지 않거든요.
펭귄들이 걱정을 하자 깔깔씨는 물고기 창고에 물고기 그림들을 매달아 모두를 즐겁게 해주었어요. 그러나 진진씨는 화를 냈어요. 물고기가 잡히지 않으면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데 웃기만 하는 깔깔씨가 한심해 보였으니까요. 그런데 깔깔씨가 진진씨에게 그물로 물고기들을 잡아가는 바다사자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어요. 펭귄들은 회의를 열어 바다사자를 혼내줄 계획을 세웠지요. 그 일로 펭귄들의 걱정은 사라지고 진진씨와 깔깔씨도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의 좋은 점을 배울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도 늘 깔깔씨처럼 유머스럽고 신나게 지낸다면 얼마나 즐거울까요? 책 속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다음 질문들에 차례차례 답해보세요. 종이 위에 글로 써보아도 좋습니다. 펭귄의, 펭귄 마을의 진진씨는 어떤 성격의 펭귄인가요? 깔깔씨는 아플 때나 힘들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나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펭귄들은 바다사자를 물리치기 위해 어떤 작전을 썼나요? 다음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로 써서 표현해 보세요. 깔깔씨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르쳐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를 적어 깔깔씨가 깔깔깔 웃을 수 있도록 해보세요. 리더십 속 유머. 유머의 중요성. 유머는 재미있는 농담이나 이야기를 말해요. 유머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 대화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지요. 또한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하므로 서로의 의견이 팽팽할 때 좋은 해결 방법이 되기도 해요. 유머가 있는 편안한 상황이 되면 모르는 사람끼리도 쉽게 친구가 되고 속마음을 터놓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유머는 힘들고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찾아주며 여유와 희망을 안겨다 주므로 우리 생활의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지요. 유머도 능력인 시대. 외국에서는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유머 없이 딱딱하게 일을 하여 회사의 분위기를 망치면 해고의 이유가 될 수 있대요. 미국 대통령의 경우 연설문에 유머를 넣기 위해서 전문가에게 부탁해 많은 돈을 지불한다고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유머 감각을 키우기 위해 책을 읽거나 교육을 받기도 해요. 유머가 있는 사람들이 리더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유머도 능력인 시대가 되었답니다.
유머 감각 싹 틔우기. 첫째, 책을 많이 읽고 메모를 해두세요. 아는 것이 많아야 멋진 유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책을 읽고 유머로 사용될 만한 것을 찾아 메모해두는 것도 좋아요. 둘째, 잘 웃으세요. 다른 사람의 유머를 듣고 재미있건 없건 간에 즐겁게 받아들여 웃을 수 있어야 해요. 웃기는 것보다 웃는 것이 더 우선이랍니다. 셋째, 다른 사람을 존중하세요. 웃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외모를 이용해서는 안 돼요. 예의를 갖추어야 멋진 유머를 할 수 있어요. 리더십 보기, 리더십 실천해 보기, 유머 노트. 책이나 신문, 친구의 이야기 중에서 유머가 될 만한 것을 찾아 모아보세요. 매일 조금씩 모으다 보면 훌륭한 나만의 유머 노트가 완성될 것이고 멋진 유머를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적어보세요.